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권태기 초기 증상, 후폭풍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권태기 초기 증상. 첫째, 잔소리를 하지 않게 되는 것이 권태기의 주요 초기 증상입니다. 애인 사이에 연락 문제로 자주 다투고 상대방에게 바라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것은 상대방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고 기대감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잔소리마저 귀찮고 애인에 대해 큰 기대감이 없습니다. 둘째, 연락 빈도가 줄어듭니다. 약속도 특별히 없고 집에만 있어도 애인에게 연락을 하거나 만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만나면 힘들고 귀찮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방관하게 됩니다. 연애 초기에는 간섭도 많고 통제하는 것이 많았는데 이제는 상대방이 무엇을 하든지 관심이 없고 궁금하지도 않습니다. 넷째, 상대방에게 차가워집니다. 실수를 해도 예전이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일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상대방 잘못에 관대하지 못하고 내가 잘못하면 크게 죄책감이나 미안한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권태기 초기 증상입니다. 다섯째, 스킨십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예전에는 포옹, 손잡기 등이 자연스러웠다면 이제는 즐겁지 않고 의무적으로 느껴집니다. 애인에게 이성적인 감정이 들지 않고 오히려 다른 이성에게 호감이 생깁니다. 권태기 후폭풍 알아볼까? 권태기를 느끼고 이별을 하게 되면 뒤늦게 후폭풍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분명 그때는 쌀쌀맞게 대하고 애인의 소중함을 느끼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서 권태기 후폭풍을 느끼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있을 때 잘하라는 격언이 있는 것입니다. 막상 헤어지고 나니 그동안 잘해줬던 일들이 생각나기 시작하면서 본인의 행동을 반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되돌리기는 보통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상대방에게 지치고 마음의 상처가 크기 때문입니다. 권태기 후폭풍을 극복하는 방법은 슬픈 감정에서 최대한 빠르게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하고 새로운 모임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대인관계를 확장하거나 생각의 사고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재회를 바란다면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본인이 스스로 어느 정도 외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변한 모습을 상대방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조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